여러 안질환을 치료하는 방법 중 하나로 약물을 주입하는 가 있는데 3대 실명 질환 중 하나인 황반변성뿐만 아니라 포도막염, 당뇨망막병증, 망막정맥폐쇄 등 여러 망막질환에 사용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망막병원 전문의 최문정입니다. 안구 내 주사 좀 놀라셨나요? 환자분들 중에도 눈에 주사요? 하시면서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실제로 주사 치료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떻게 하면 잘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런 치료를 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눈을 관리하면 좋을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질환은 앞서 언급했던 황반변성인데요. 습성 황반변성은 망막 아래에 비정상적인 신생혈관이 자라나면서 출혈이나 부종을 일으키고 이걸 잡아주는 약물이 바로 항혈관 내피성장인자인데요. 이 약물을 눈 속에 직접 주사하는 것이 망막이 붓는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시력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두 번째는 당뇨망막병증인데요. 당뇨병을 오래 앓으신 분들은 망막혈관이 약해지면서 황반이 붓는 부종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럴 때도 항혈관 내피성장인자 주사를 안구 내에 놓기도 하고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기도 하죠. 세 번째는 망막정맥 폐쇄인데요. 말 그대로 망막 안의 혈관이 막히면서 출혈이 생기고 혈류장애 때문에 망막이 손상되는 질환인데요. 이 역시 주사치료가 필요합니다. 그 외에도 비감염성 포도막염으로 스테로이드와 면역 억제제 치료를 받았음에도 효과가 없는 난치성 포도막염의 경우 항생제나 스테로이드 주사를 직접 눈 안에 넣는 치료가 필요해요. 안구 내 주사는 눈 속, 정확히는 유리체강이라고 부르는 공간에 직접 약을 넣는 방식이라고 설명드리고요. 실제로 환자분들께서 많이들 무서워하시는데요. 어떻게 눈에 넣을 수 있느냐, 주사바늘이 눈에 보이지 않느냐, 이런 말씀들을 실제로 많이 하시기도 합니다. 주사를 놓기 전에 안약 형태의 마취제를 눈에 넣고 눈 주위를 깨끗하게 소독한 다음 정확한 위치로 아주 가느다란 바늘을 사용해서 주사하게 되는데요. 보통은 눈의 흰자 위인 결막과 공막 부위를 통해 유리체 안으로 약을 넣게 되고 한쪽 눈 기준으로 1에서 2분 정도면 끝나게 되죠. 주사 후에는 눈에 자극이 안 가도록 주의하고 가급적 3일간은 눈에 물이 안 들어가게 조심하셔야 하고요. 항생제와 소염제 안약을 일주일간 잘 점안하시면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주사 한 번이면 다 끝나는 걸로 알고 오시는데요. 실제로는 대부분 질환이 반복적인 주사 치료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습성 황반변성 같은 경우는 증상 정도와 눈 상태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보통 2 내지 4개월에 한 번, 짧으면 1개월에 1회 정도 주사를 맞고요. 당뇨 망막병증이나 망막정맥 폐쇄도 부종이 남아있는지에 따라 주기를 조정해가면서 주사를 반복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 몇 달에 한 번씩 눈에 주사를 맞아야 하는 상황은 무섭기도 하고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니까 환자분들께 큰 부담이 되기도 하고요. 사실 망막질환 대부분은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고 치료가 필요한 정도가 되어서야 시야가 흐려지거나 선이 휘어 보이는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이미 주사치료가 필요한 상태까지 진행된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무서운 주사를 맞게 되기 전에 조기에 질환을 발견해서 미리 관리하시는 거겠죠. 정기적인 안저검사, OCT, 그리고 필요한 경우 안과 정밀검사를 통해 이러한 안질환이 있는지 미리 검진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특히 50세 이상이거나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 황반변성 가족력이 있으신 분, 최근에 시야가 흐리거나 답답함을 느끼는 분들은 반드시 정기검진을 권해드립니다. 정기검진만 잘 받으셔도 이런 주사치료를 받지 않고도 망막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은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렵고 회복도 쉽지 않은데요. 안구 내 주사치료는 지금의 시력을 지켜내기 위한 치료 방법이지만 결코 가볍거나 쉬운 결정은 아니기 때문에 눈 상태가 나빠지기 전에 정기적으로 눈 상태를 확인하고 조기 대응하는 게 훨씬 현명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세상 오래오래 선명하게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 침침해 답답할 때 내 두 눈.